오늘은 쿠션 커버를 만들려고 합니다. 여름이잖아요. 여름이어서 인견으로 옷을 하나 만들어 놨더니 우리 집 고양이가 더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집 고양이가 혹시 얼마나 잘 쓸 수 있을까 하는 이제 마음으로 인견으로 컵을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 근데 고양이가 쓸 거라서 그 지퍼가 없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에 지퍼 없는 쿠션 커버를 아주 간단하게 원단 한 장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쿠션 커버가 쿠션이 40cm라서 일단 제가 원단을 잘라 놓기는 했는데 인견이 조금 설명을 하기가 너무 흔들리고 해서 제가 다른 원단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먼저 드리고 봉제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서 이쪽에 사이, 여기는 봉제가 안 된 상태, 이쪽은 봉제가 안 된 상태, 그래서 얘를 안쪽으로 쿠션을 넣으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가 너무 이렇게 딱 맞으면 뭔가 이 쿠션 넣기가 좀 불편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 아이를 조금 내리고요. 얘를 덮어서 여기 이 정도 한 5cm 정도를 비워둘까 합니다. 그렇게 여기를 봉제를 하게 되면 이쪽으로 쿠션이 들어가기가, 솜이 들어가기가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아주 간단하니까 오버록을 따로 치지 않고요. 쌈소를 이용, 아니 통솔을 이용을 해서 봉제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 봉제를 한번 해볼게요. 봉제를 시작하기 전에 사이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견이 커서 작은 걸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가로 사이즈 세로죠? 40, 그 다음 여기서 이 아이도 40, 그 다음 또 40, 그리고 겹쳐지는 여유분 10cm 해서 가로는 총 90cm고요. 세로는 40cm입니다. 그래서 시접도 줘야죠. 이쪽도 시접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이쪽과 이쪽은 시접 정리를 각각 할 겁니다. 그리고 1cm씩 말아 박아서 봉제를 할 거라서 이쪽 시접은 2cm, 그리고 이쪽 시접도 2cm를 줬습니다. 물론 또 조금 더 크게 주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이쪽과 이쪽을 통솔로 처리를 할 거기 때문에 1.5cm씩 시접을 설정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0cm 딱 맞춰서 하게 되면 여기가 너무 딱 맞아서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여기서 5cm 밑으로 이 아이를 놓고요. 그 다음 얘는 이대로 놓을 겁니다. 이 상태로 봉제가 되면 봉제는 여기 통솔로 처리를 하면 이쪽으로 쿠션이 들어갈 거라는 거죠. 자, 그럼 진짜 이제 봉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쪽 시접 정리를 하겠습니다. 인견은 너무 부드럽고 이 움직임이 너무 자유로워서 봉제할 때 조금 신경을 더 많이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시접 정리하면서 미리 다림질을 해온 상태입니다. 핀 고정도 조금 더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자, 시접 정리가 이쪽 끝나고 이쪽도 시접이 끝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 40cm 폭보다 0.5cm를 내려서 밑을 다림질 했고요. 여기는 여전히 여기 맞춰서 접어서 다림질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0.5cm가 떨어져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인견이 너무 부드럽고 해서 미리 다림질을 했고요. 핀도 미리 꽂혀 있는 상태입니다. 자, 통솔로 시접 정리를 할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안과 안을 마주 보고요. 시접은 첫 봉제는 노루발 하나 간격으로 0.5cm로 봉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접 원단이 워낙 부드러워서 막 시접이 도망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라인으로 이 원단 두 개가 나란히 가고 있는지 수시로 확인을 하시면서 봉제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 원단은 귀찮아도 핀 고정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해주시는 게 봉제할 때 나중에 완성도가 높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정말 정말 상그러운 원단이네요. 자, 그런 다음에 뒤집어서 모서리 정리도 좀 하고요. 다림질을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집어서 다림질을 했고요. 이제부터는 1cm 간격으로 봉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상당히 옵니다. 자, 봉제는 다 되었습니다. 뒤집어 볼게요.
한쪽 시접 깨끗하게 정리는 되었습니다. 근데 처음에 올 너무 많이 풀린 올을 그대로 놓고 0.5cm로 봉제를 했더니 여기저기에 삐지고 나온 올들이 좀 보이죠? 좀 지저분해졌네요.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쌈솔 해서 그리고 여기가 살짝 비어져 있는 쿠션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완성이 됐습니다.